자, 볼게요. 이게 삼 번이네요. How do one-way mirrors 컴마 컴마 이거 저거 동격으로 쓴 거구나. 음, 동격은 그냥 mirrors that uh, which are 이렇게 생략된 거거든. 문법적으로 origin을 알고 있으면 좋지. 원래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 어, 알, 알면 좋아. 자, how do one-way mirrors 어떻게 어, 한 방향 거울은 있잖아. 그 한쪽에서만 보이는 거울 그거 말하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내가 거울을 봐. 그럼 이거 거울처럼 보여. 근데 그 뒤에 사람이 서 있는데 저 뒤에 서 있는 사람은 내 얼굴을 다 볼 수 있어. 영화 같은 데 많이 나오지 그거. 어. The ones 거울, the mirrors 거울인데 어떤 거울? 어, that are used 이것도 생략돼 있지. That are used 사용되어지는 어디에서? Interrogation room 취조실이라고 그 형 경찰서의 취조실. 이쪽에서는 저쪽 다 보이는데 저쪽에서는 그냥 거울처럼 느껴지는 거 그거. 이거는 어떻게 작동할까요? 이렇게 나온 거야. 이런 거 나왔을 때 이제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너희들 같은 경우 그냥 이거 이거를 이제 괄호로 묶어버리는 경우가 많아. 이렇게 그냥 괄호로 묶어버려. 음, 이런 식으로 많이 처리를 해요. 어쨌든 얘네들은 어떻게 작동할까요? 뭐 과학 시간이야 이거? 빛이 반사가 뭐 되고 안 되고 이런 거잖아, 그지? 어, 뭐 그런 건데? 빛이 투과한다, 빛이 반사된다, 뭐 이런 거잖아. A one-way mirror seems to be a mirror. 거울처럼 보여요. When seen. 아, 어, 이럴 때 seeing이 아니라 seen이야. 관찰되어지면. 아, 앞에 주어가 거울이잖아, 지금. 거울은 지가 봐, 봐짐을 당해? 봐짐을 당하지. 그렇게 맞추는 거지. 앞에 주어가 거울이라고. 그러면 이런 seen이 문법적으로 되게 중요해. 중요해. 이거 문법적으로 중요해. 그래서 이런 거는 seeing을 쓰면 안 된다. 영어의 기본이다. 거울이 왜 봐? 거울은 봐짐을 당하지. 그지? 수동. 이런 걸 수동분사라고 해. 수동분사. 학교 선생님들이 이런 단어를 많이 쓰니까 알아두면 좋아. 음, 됐지? Seen from one side. 한쪽에서 보면은 거울처럼 보인다. But as a window 처럼 보인다. 이게 as as 어, 어 처럼 보인다. 뭐 할 때는 when seen from 또 나왔잖아. 음. 이것도 seeing이 안 돼. When seen from the opposite side. 반대쪽에서 바, 봐짐을 당했을 때는 어, 창문처럼 보인다. 그러니까 그 반대쪽이 다 보인다는 얘기야. 됐죠? <clears throat> From the opposite side. 반대쪽에서 봤을 때는 thus 그러므로 the window is disguising as a mirror. 어, 맞지? 창문이 척하다. 거울인 척하고 있는 거다. 자, 뭐뭐인 척하다. disguise 단어 외워. 뭐뭐인 척하다. 뭐 위장하다라고 해요. 위장하다.
위장하고 있는 거다. 어, 거울로. 그러니까 원래 창문인데 거울처럼 위장하고 있는 거야. 근데 뭐 하기 위해서? To allow secret surveillance. 몰래 감시하기 위해서. Secret이 몰래지. 비밀이니까 몰래지. 그리고 surveillance 단어 외워. 감시하다. 음. 그래서 surveillance camera. 감시 카메라야. 단어 좀 외워. 아, 단어 좀 외워. Surveillance. 이런 이 정도 단어는 할 줄 알아야 돼. L이 두 개지. 그지? 카메라. 우리 보통 씨씨티비라고 하잖아. 이거 씨씨티비라고 써도 돼. 씨씨티비. Closed Circuit 티비. 똑같은 거야. 전부 다 감시 카메라야. 단어 외워. Physically 물리적으로 <coughs> 물리적으로는 음 일 번은 아니고 이 번? There's no such thing as one. 삼 번, 사 번 One-way mirrors and windows are constructed the same. 아닌데. 오 번 Reflections from the opposite side are impossible. 불가능하다. 아, 뭔 소리야? 어, 더 읽어봐, 더 읽어봐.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자, that is 즉 in other words 바꿔서 말하자면 뭐 단어 외워. In other words 바꿔서 말하자면 the amount of light 빛의 양. 뭔가 지금 과학적인데 빛의 양. 어, 동사 아니야, 동사 아니야. 딱 보면 알지. 아이, 야, 빛의 양이 반사시키 반사되어진, 아니 말이 안 되잖아. 반사되어진 빛의 양. Reflected from one side. 어, 한쪽에서 반사되어진 빛의 양이 is the same 똑같다. As 뭐랑 똑같다? That 뭐야, 이거 빛의 양이잖아. 아이씨, 이런 거 시험에 잘 나오는데 큰일 났네 이거. That이 지칭하는 대상이 뭔지 본문에서 찾아 쓰시오. The amount of light 요거야. 그래야 말이 되지. 앞에 있는 빛의 양, 즉 한쪽에서 반사되어진 빛의 양은 똑같습니다. Reflected from the other side. 어? 다른 쪽에서 반사되어진 빛의 양과 똑같습니다. 응? 말이 안 되는데? 아니 한쪽에서 보이고 한쪽에서 안 보이잖아. 근데 어떻게 똑같을 수가 있어? 뭔 소리야? 이거 어떻게 똑같지? 아닌데? 똑같을 수가 없는데 왜 똑같다고 써있지? 어, 희한하네. 한쪽에선 보이고 한쪽에서는 안 보이잖아. 근데 어떻게 똑같냐고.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어씨. The light transmitted. 야, 이거, 이거 빨리 해. 통 이거 transmit 전달이잖아. 전달. 그지? 빛 전달되어진 빛 in one direction 한쪽에서 전달되어진 빛은 is the same as 어, 또, 또, 또 똑같다고 써있네. The same as that the light. 이거 the light이야. That은 아 이런 거 시험에 큰일 났네 이거 애들. 앞에 the light잖아. 얘도 the light이라고. The light transmitted in the opposite direction. 어, 여기도 똑같다고 써있네? 뭐지? 아니 똑같으면 안 되는데 왜 똑같다고 써있지?
How then does a one-way mirror work? 그렇다면 어떻게 작동할까요? 그지? 그럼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First, 첫째, the mirror isn't totally reflecting. 어? 반사를 다 하지 않는다. It, it, <coughs> it transmits half the light. 절반만 전달한다. And reflects the other half. 나머지는 반사시킨다. The second requirement has to do with lighting. 불빛과 관련성이 있다. It is essential that 필수다. It is essential. It is necessary that 똑같아. 필요하다. 필수다. The observation room should remain dark. 아니, 이걸 시험에 내면 애들이 어떻게 맞춰? 여기 should가 생략돼 있거든? 그래서 s를 떼야 돼. should 뒤에 동사원형이니까. 근데 애들이 이거 it is essential 이렇게 통으로 외우는 거야. 문법인데 it is essential that 해놓고서 그 다음 무조건 should 생략. 이거 외워야 돼. 아니, 안 외우면 방법이 없어. 어. 잠깐만. 관찰하는 쪽은 어두워야 된다. <clears throat> 잡아봐. 봐봐 봐봐. 그지 그지. 이게 상상하기가 힘드네. 거울이 있어. 됐지? 여기는 경찰들이 막 서 있어. 근데 불 꺼져 있어. 어두워. 별 불 꺼져 있다가 어둡다지. 여기는 lights on. 불이 켜져 있어. 불이 켜져 있으니까 어때? bright. 밝아. 여기 이제 책상 같은 거 있고 여기 범인이 앉아 있잖아. 응? 범인이 앉아 있단 말이야, 여기. 응? 범인이 앉아 있어. 의자에 앉아 있어. 예를 들어서 아, 이 의자를 어떻게 그려. 씨. 응. 응, 됐지? 의자 앉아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봐봐. 절반만 반사한다고 했지? 이게 첫 번째는 뭐라고 했지? 음, 절반은 반사하고 절반은 통과한다고 돼 있어? 알았어. 그러면 빛이 빛이 여기서 절반은 음 됐지? 오십 퍼센트는 들어와. 여기는 백 퍼센트였는데 나머지 오십 퍼센트가 반사된단 말이야. 이렇게 반사가 돼버려. 오십 퍼센트가. 음 그러면은 오른쪽에서 왼쪽이 안 보일 거란 말이야. 어, 왼쪽이 어두우니까 안 보이지. 음, 그렇네. 반, 투과될 빛 자체가 거의 없잖아. 음, 그러니까 가, 거의 안 보이지. 거의 안 보이지. 음, 됐어. Because it, if a lamp were turned on, 켜지면 some of, some of the light would pass through into the interrogation room as well. 로도 넘어가기 때문이에요. 어, 불 켜면 안 돼. 그래서 불을 켜면 안 돼. 여기 어두워, 어두워. 되게 어두워 지금. 어두워. 어두워. 다 어두워 여기는. 깜깜해, 깜깜해. 여기는 되게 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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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아. 내 그림이 이해가 돼? 응, 밝, 되게 밝아. 막 빛나, 빛나. 어, 이해됐죠? 이건 되게 과학적인 지문이네. 어씨, 이게 무슨 영어야? 이거, 이거 빛의 투과 뭐 빛 이런 거잖아. 물리 지문 아니야? 어쌍. 답은 아까 내가 어, 봤는데 어디 있지? 아닌데? 사 번 아닌데? 어, 삼 번이지, 삼 번. One-way mirror는 불가능합니다.
No such thing as one-way mirror 같은 건 없어요. 아니, 맞잖아. 저기 blank 뒤에 봐봐. 즉 the amount of light 똑같아요. 그래서 내가 똑같다 나왔을 때 이상하다고 했잖아. 어, 똑같으면 안 되는데 왜 똑같지? 원래는 똑같아요. 음, 봐봐. <clears throat> 오십 퍼센트는 들어오고 오십 퍼센트는 반사된단 말이야. 그건 좋아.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야. 중요한 건 뭐야? 불을 켰냐 안 켰냐야. 어, 니네 불 안 켜고 있으면 밖에서 안 보여. 알잖아. 밖에서 안 보여. 근데 불 딱 켜는 순간 어때? 밖에서 다 보이지. 그런 거랑 똑같은 거야. 어. 실제로 한쪽만 보이고 한쪽만 한쪽은 안 보이고 그런 어, 거울은 실제로는 없어. 실제로는 없어. 다만 불을 켰냐 안 켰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다. 이렇게 된 거야. 됐지? 음. 이거 그리고 이거는 너무 과학적인데 근데 그지? 너무 과학적이다. 과학 못하는 친구들은 어떻게? 틀려. 아, 실제로 그래. 영어를 좀 해도 과학을 못하는 친구들은 문제를 못 맞춰. 음. 이런 구조 같은 거, 구조가 좀 복잡하니까 잘 봐. 구조 복잡하고 단어는 글쎄 문법적인 게 많이 나오네 이거. From the other side 반대편에서 어, from the other side, on the other side 뭐 어, 됐고. Disguise 어 이거 뭐뭐 하는 척하다, 위장하다. Surveillance 감시 알아야 되고. Reflect 반사. 아, 이 단어 너무 쉽잖아. 반사하다. 뭐 깊게 고민하다의 뜻도 있는데 여기선 반사가 맞지. Transmit 전달, transmission 전달. 음, 빛, 여기서 이제 빛이 전달되는 걸 말하는 거지. 됐죠? 그 뒤쪽에는 어려운 단어가 안 나와. 불을 켰나 껐나 뭐 이런 얘기는 됐고. Remain dark 뭐뭐한 상태로 남아있다. 음. Remain 이형식 동사라고 해서 뒤에 형용사 나오는 거. Interrogation 어 이것도 어, 안 해줬구나. 이거 취조하다. 취조실 아까 나왔었지 않냐? 응. 그러니까 질문하 원래 이제 질문하다야. Interrogate가 서로 서로 이게 어 물어보다 서로 서로 말하다 해서 이제 질문하다인데 그냥 경찰서에 취조실 있잖아. 어, 범인 가둬두고서 "야, 너 네가 죽인 거 맞지? 너 칼 어디다 숨겼어? 너 시체 어- 어디다 파묻었어?" 이게 물어보는 방을 interrogation room 취조실이라고 불러요 원래. 음. 자, 여기까지 너무 과학적이었어.